불안과 우울, 우리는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심리학과 신앙이 만나는 지점에서 치유의 길을 찾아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반 이상, 특히 젊은이들이 현실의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고 내면의 분노와 우울감과 어두운 감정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겉으론 건강해 보여도 마음의 평화와 고요함은 우리의 영적인 육적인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요번 시간엔 불안과 우울, 온갖 부정적 감정을 해소하고 치유하는 심리학의 인지행동치료와 우리 가톨릭신앙, 특히 이냐시오 영성을 접목시켜서 같이 나누어 봅니다. 1. 불안과 우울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불안은 미래에 대한 걱정, 우울은 과거의 상처에서 비롯됩니다. 성경에서도 이런 감정을 느낀 인물들이 많습니다. 엘리야, 욥, 심지어 다윗 왕도 내 영혼이 침울하니라고 고백했습니다. 아마 예수님을 은전 30냥에 팔아 스스로 목숨을 끊고 역사적인 죄인이 돼버린 유다 이스가리옷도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 용서를 빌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는 용기를 가졌다면 그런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헤쳐나올 길은 있는 것이고 내일의 태양은 누구에게나 떠오릅니다. 어둠의 세력 사탄, 마귀는 조그마한 기회가 있으면 나약한 인간의 마음을 파고들어 온갖 부정적 생각과 행동으로 인간을 파멸로 이끌어내리려고 온갖 수를 다 쓰면서 유혹을 합니다.
OECD 국가이며 국민소득 3만 불을 넘는 선진국인 우리나라가 아기를 그렇게 낳기 싫어하고 하루에도 40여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현실은 무언가 우리나라가 정신적, 심리적으로 비정상적인 내면의 만성적인 어둠이 존재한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2. 인지행동치료 CBT. 심리학에서 CBT, 즉 인지행동치료란 방법이 있습니다. CBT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해석에서 비롯된다. 부정적인 자동사고 automatic thought를 알아차리고 그것을 사실에 근거한 균형 잡힌 사고로 바꾸자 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마음챙김 명상과도 흡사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나는 실패했어. 나는 아무 가치가 없어가 아니라 이번엔 실수했지만 배울 수 있었어. 하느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셔. CBT는 감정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이성적으로 현실을 재해석하게 돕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3. 영성의 접근. 성 이냐시오 영성. 성 이냐시오는 본래 군인이었습니다. 전쟁 중 다리에 포탄을 맞아 회복 중에 성인전과 복음을 읽으며 회심하게 된 그는 내면의 감정, 특히 영적 위로와 영적 슬픔에 민감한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만든 영적 분별의 규칙 중 첫 번째는 이렇습니다.
하느님과 멀어진 사람은 쾌락을 추구할 때 위로를 느끼지만 하느님과 가까운 사람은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슬픔을 느낀다. 이 말은 곧 감정은 단순한 심리 현상이 아니라 하느님과의 관계에서의 신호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용감한 기사들의 영웅적인 책을 읽을 때의 즐거움과 성인전과 복음서를 읽고 난 후에 즐거움과 기쁨의 지속성에 유념하기도 합니다.
4. 불안과 우울에 대한 이냐시오적 대처. 성 이냐시오는 우울함이나 영적 침체를 영적 어두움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1. 침체의 때에는 중요한 결정을 하지 마라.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그 시기를 묵묵히 견뎌라. 이 기도를 멈추지 말고 하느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라. 하느님은 감정의 바깥에 계신 분입니다. 3. 침체의 원인을 성찰하라.
내가 지금 느끼는 슬픔은 육체적 피로 때문인가? 죄의 유혹 때문인가? 아니면 더 깊은 회개의 부르심인가? 성 이냐시오는 기도, 분별, 성찰을 통해 불안과 우울을 하느님의 은총의 기회로 전환하라고 말합니다.
5. CBT와 이냐시오 영성의 연결. 이제 심리학과 신앙을 대립이 아닌 협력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둘 다 우리에게 필요한 도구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심리학자들의 손도 도구로 쓰실 수 있는 분입니다. CBT에선 사고를 분석하고 재해석하여 자동적인 상투적인 사고를 교정하고 실천과제를 수행합니다. 한편 이냐시오 영성에선 생각과 감정, 내면의 영적인 움직임을 식별 분별하여 하느님의 뜻, 성령의 가르침을 찾아내려는 노력을 하며 지속적으로 묵상하고 기도합니다. 복음서, 고해성사, 미사성제, 영적 지도가 큰 도움이 됩니다. 6. 가톨릭적인 대처 방안 구체적인 실천 5가지. 규칙적인 기도 습관 만들기. 매일 10분이라도 침묵 속에서 주님과 함께 머무는 시간. 특히 이냐시오식 묵상과 관상 추천합니다. 매일 미사책을 가지고 묵상 관상 기도를 하시고 하루를 성찰하는 시간을 꼭 가집니다.
감사 일기 쓰기. 하루 3가지 감사한 일 적기. 불안과 우울은 마음을 닫게 하지만 감사는 마음을 열게 합니다. 성찰기도 실천. 오늘 하루 나의 감정과 하느님의 현존을 돌아보는 기도. 내가 오늘 슬펐던 순간 주님은 어디 계셨는가? 오늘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 중 하느님에게서 온 것, 나의 육적인 욕망에서 온 것, 악의 세력 어둠의 세계에서 온 것을 찬찬히 살펴봅니다. 오늘 내가 만났던 사람들, 책들, 영상들에서 나에게 유익한 것, 해가 된 것, 상처를 준 것 등을 회고해보고 나에게 상처를 준 말이나 행동에 대해선 최대한 그 사람의 입장에서 이해해보고 용서를 청하고 구합니다. 성사에 자주 참여하기. 고해성사, 성체성사 안에서 회복과 평화를 경험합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가 상담 병행. 신앙은 과학과 배치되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상담사, 의사, 약도 사용하십니다. 신앙인은 모든 은총의 통로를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입니다. 7. 마무리. 하느님은 우리의 슬픔 안에 함께 하십니다. 불안과 우울은 약함이 아니라 우리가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니에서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상처는 하느님께서 은총으로 빚어가실 재료입니다. 심리학은 우리에게 도구를 주고 신앙은 우리에게 그 도구를 넘어선 사랑과 의미를 줍니다. 오늘의 영상이 불안과 우울을 겪는 모든 분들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냐시오 성인의 지혜와 하느님의 자비 안에서 더 깊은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어둠 속에서 마음이 울적할 때, 몸이 아플 때, 경제적으로 힘이 들 때, 주님께선 더욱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진다. 그러나 모든 것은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느님께 의지하여 위로와 사랑의 힘과 용기를 얻고 굳세게 앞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당신 안에서, 당신 옆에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불안할 땐 기도하세요. 밝은 것, 좋은 것, 어두운 것, 나쁜 것, 모든 게 어우러져 당신 앞에 모든 게 잘 되어져 갈 것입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